그래도 제가 지금 뮤지컬 올슈겁 하는 거 보신 분들 많이 계시죠? 예전에 4년 전에 했던 올슈겁이랑 지금 올슈겁이 약간 좀 다르지 않아요? 좀 더 느끼해졌죠? 네. 나도 느껴요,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예전보다 더 잘 돼. 같은 대사인데 더 잘 나와요. 그리고 연출님의 요구가 없었어요. 골반을 흔들라는. 진심으로 제가 다 만든 거예요. 예? <laughs> 그리고 매번 느끼는 건데 항상 말 조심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뭘 하나 주시면 잘 주시니까. 아, 뭐 이거 뭐 어렵다는 게. 저희는 이거 맨날 해요. <laughs> 어렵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도 해요. 어렵지 않아요. 이제는 부끄럽지 않아요. 이게 좋은 걸까요? 여러분들 한번 시도해 보실래요? 이거 남자분 한번 시도해 보실래요? 그래, 한번 올라와, 올라와. 아니, 제일 앞줄에서 커플이 오셨는데 정말 튀고 싶은데 내가 저길 많이 안 가. 그래서 못 튀어요. 자, 한번 올라와 보세요, 올라와 보세요. 아유. 자, 우리 여자친구분 저기 계시지만, 그쵸. 무대에 있는 거 동영상을 찍어야 돼요. 이게 길이 길이 남겨야 되니까. 자, 골반춤을 출 거예요. 골반춤을 출 건데, 골반 잡으시고, 이렇게 딱 돌려주시면 돼요. 저기요, 이거는 아침 운동 체조고, 이게 아니고, 골반만 따로 움직이라고요, 따로. 좀 가르치세요. 예, 골반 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이게, 봐봐. 골반을 여기 있으면 옆으로 가야죠. 이렇게, 이렇게. 힙만, 힙만, 힙만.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라운드로. 평소에 춤 안 추죠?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근데 이게 참 큰 용기예요. 예, 고마워요. 예, 재밌게 즐기다 가세요. 예. 거기 날아가면 떨어져요. 예, 조심, 조심, 조심.